안녕하세요. 저는 생물학과에 재학 중인 김연아라고 합니다. 저는 이번 영상에서 제가 참여한 의사소통센터의 다양한 프로그램에 대해 소개해보려고 하는데요. 저는 학교에 다니면서 의사소통센터에서 주관한 프로그램들 중 독서 모임 책으로 통하다, 독서 인증제, 토론광장, 그리고 스피치 멘토링에 참여했습니다. 먼저 독서 모임 책으로 통하다는 매주 책을 한 권씩 읽고 팀원들과 책 내용과 책에서 파생된 새로운 토론 주제에 대해 이야기를 나눕니다. 모임에서는 프로그램을 이끌어주시는 팀장님과 여러 명의 팀원으로 구성되어 있는데, 프로그램에서 팀장님이 저희가 미리 제출한 독서 발제문에 대한 피드백도 해주시고, 저희가 한 주제에 대해 토론을 하면 그에 대한 반박 또는 뒷받침도 해주시면서 많은 도움을 주셨습니다. 독서 모임을 하면서 책을 읽는 습관을 기를 수 있었고, 매주 발제문을 쓰고 수정하는 과정에서 어떻게 더 좋은 글을 쓸 수 있는지, 그리고 안녕하세요. 저는 생물학과에 재학 중인 김연아라고 합니다. 저는 이번 영상에서 제가 참여한 의사소통센터의 다양한 프로그램에 대해 소개해보려고 하는데요. 저는 학교에 다니면서 의사소통센터에서 주관한 프로그램 중 독서 모임 책으로 통하다, 독서 인증제, 토론광장, 그리고 스피치 멘토링에 참여했습니다. 먼저 독서 모임 책으로 통하다는 매주 책을 한 권씩 읽고 팀원들과 책 내용과 책에서 파생된 새로운 토론 주제에 대해 이야기를 나눕니다. 모임에서는 프로그램을 이끌어주시는 팀장님과 여러 명의 팀원으로 구성되어 있는데, 프로그램에서 팀장님이 저희가 미리 제출한 독서 발제문에 대한 피드백도 해주시고, 저희가 한 주제에 대해 토론을 하면 그에 대한 반박 또는 뒷받침도 해주시면서 많은 도움을 주셨습니다. 독서 모임을 하면서 책을 읽는 습관을 기를 수 있었고, 매주 발제문을 쓰고 수정하는 과정에서 어떻게 더 좋은 글을 쓸 수 있는지에 대해 배우기도 하였으며, 토론을 진행하면서 더 넓고 다양한 시각을 넓힐 수 있었습니다. 두 번째로 독서 인증제는 개인적으로 책을 읽고 이에 관한 감상문을 제출하는 프로그램입니다. 감상문을 작성할 때 가장 인상 깊은 구절과 새로운 토론 주제 하나를 스스로 제시하고 그에 대한 답을 고찰하였는데, 특히 이 토론 주제에 대해 스스로 고민하면서 내가 이 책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고 있고 이런 책의 내용을 다른 사물이나 현상 등에 적용시키면서 내가 어떤 시선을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 되돌아볼 수 있었습니다. 이런 과정을 거치면서 저는 책을 더욱 깊이 이해할 수 있었고 스스로에 대해 성찰할 수도 있었습니다.
다음으로 토론광장은 매달 새로운 논제와 그에 관한 근거에 대해 다양한 사람들이 자유롭게 의견을 나누고 서로 의견에 공감하거나 반박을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인데요. 저는 매달 이 프로그램에 참여하면서 논제에 관한 제 의견을 올리고 그에 관한 근거를 찾으면서 제 의견을 보충해왔습니다. 그리고 저와 다른 의견을 가진 사람들은 어떤 근거로 그런 주장을 하는지 잊고 나와 다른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어떤 시선을 가지고 사회를 바라보는지에 대해 배울 수 있었습니다. 이 과정에서 근거를 가지고 타당한 주장을 어떻게 펼쳐야 사람들에게 설득력 있게 다가갈 수 있고 나와 다른 생각을 가진 사람들의 의견과 나의 의견의 간격을 어떻게 좁힐 수 있는지에 대해 배울 수 있었습니다. 마지막으로 스피치 멘토링은 한 명의 멘토와 소수의 멘티로 구성되어 정해진 날에 모여 두 시간씩 준비된 거리, 커리큘럼에 따라서 수업이 진행됩니다. 저는 멘티로서 스피치 멘토링에 참여했는데 이 과정에서 멘토님께 제가 말할 때의 발성 교정과 어떻게 또렷하게 말을 전달하고 목소리를 낼 수 있는지 등에 대해서 배울 수 있었습니다. 그 과정에서 발성, 발성과 같은 문제에 대해 즉각적으로 피드백을 받을 수 있었고 궁금한 점이 생기면 바로 해소할 수 있었습니다. 참여원 모두 적극적으로 프로그램에 참여한 덕분에 즐거운 마음으로 프로그램에 임할 수 있었고 그 덕에 더 나은 스피치 능력 향상으로까지 이어질 수 있었습니다. 이렇게 저는 의사소통센터의 다양한 활동에 참여하며 많은 바-, 배움과 발전을 가져갈 수 있었습니다. 제가 참여한 활동 이외에도 더 많은 활동이 존재하니 보람차고 유익한 학교 생활을 보내고 싶으신 학우분들께 이런 활동에 참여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